두 분 존댓말 너무 어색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짜타임 30초만 하시죠. 알겠습니다.
아, 그럴까?
네. 밥 먹었어?
나? 아, 나 밥 먹었어.
안 먹었다고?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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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안 먹었어? 뭐 먹었어?
나? 나 뭐 먹었지? 나 먹었어. 먹긴 먹었어. 넌 뭐 먹었어?
나는 오늘 크림 떡볶이 해 먹었어.
아, 진짜? 나 간장 계란밥 먹었다.
간장계란밥?
응.
만들어서?
아니, 아니, 그 밀키트.
아, 밀키트? 아, 집에서?
응.
아, 집에서 요리해?
응. 아니, 전자레인지.
아.
<laughs>
아니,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또 반말했으니까 좀 어색하네요. 아닌가요?
아니야.
아, 아닌 걸로 하겠습니다. 두 분 동갑 친구니까 이번에도 반말로 잠깐 대화해보는 거 어때요? 라고 보내주셨는데 저번에도 반말했나요?
어? 했어요.
반말했어?
했나?
했던 거 같아. 오, 승희 씨 같은 경우에는 또 회사에서 마주치면 인사도 하기도 하고 말을 많이 걸어주세요.
제가 진짜 많이
맞아.
예, 예, 살 빠졌다 막 하면서 아 그래요?
걸거든요? 맞아요.
막 하면서 하는데 그 동갑인 아린 씨 같은 경우에는 마주치면 일단은 안녕하세요 하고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쓱 이렇게 갑니다.
끝이에요.
그래서 사실 오늘 게스트로 나와주신다고 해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의외였어요?
네,
아, 저도 걱정이 돼요.
진짜로.
네, 그래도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신기록이에요, 지금
네.
네, 서로 친구 소개를 해주자면
대화. 오!
어머.
네, <laughs> 친구 소개요.
처음부터 어렵네요.
할 수 있으신가요?
저요? 우리 일단 유토 씨는요.
네.
우선 라디오 진행을 너무 잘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춤도 너무 잘 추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온앤오프의 멋있는 막내입니다.
아?
네.
야, 이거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이제 아린 씨 같은 <laughs> 경우에는 또 같은 막내이시고 그리고 또 무대도 잘하시고 그리고 무대뿐만 아니라 연기를 또 어마어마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혹시 보신
그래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
거 있나요?
그 짤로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봤습니다.
진짜요?
그래서 다재다능이라고 하나요? 네, 되게 네, 천재
맞아요.
그치, 다재다능.
같은, 예, 천재 같은 그런 네, 막내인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
아린 씨와 제가 함께 해야 하는 미션이 있다는데요. 승희 씨가 진행을 잠깐 맡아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그럼요.
네.
막내즈 친해지길 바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왜 하는 거야?
1분간 반말 토크입니다.
아, 갑자기요?
네. 자, 가볍게 아이스 브레이킹 잠깐 하시면 돼요.
네네네. 네.
아, 네.
아, 예.
시작!
아, 안녕.
안녕.
못하겠어!
뭐,
밥 먹었어?
좋다, 좋다.
밥 아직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음,
이 시간까지?
방금도 스케줄 하고 와가지고 안 먹었는데 뭐 먹었어?
아, 바쁘구나. 나 먹고 왔지.
아, 진짜, 그래.
집에서 먹고 왔지. 이거 괜찮아요? 더 멀어지는 거 아닌가, 이거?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네. 또 스케줄 바쁠 텐데 화이팅하고.
응, 고마워. 너도. 생방도 화이팅.
고마워.
그래, 회사에서 또 보자.
이거 잠깐만. 더 멀어진 거 아닌가, 이거?
평소 칭찬 한마디씩.
네. 아,
몸이 왜 이렇게 베베 꼬여?
연기 너무 잘하더라.
진짜 고마워.
우와.
너도 라디오 너무 찰떡이야. 오래오래 하길 바래, 진짜.
오!
고마워.
화이팅.
화이팅!
아.
자, 이거 괜찮나요?
와.
저희가 같이 WM 안에 있는 동안 말 제일 많이 한 것 같아요.
네.
진짜로.
네, 맞습니다.
진짜.
진짜 안녕하세요 밖에 안 했어요.
맞아.
네.
맞아.
네.
앨범을 또 이렇게 써주셨는데 아린 씨께서 이제 써주셨거든요. 이제
네.
맞아요.
받을 때도 감사합니다!
맞아.
<laughs> 하고 끝났거든요. 그래가지고 네.
그러니까요.